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광주광역시 수완지구에 위치한 피움 에스테틱 이소라 원장입니다. 저희 샵은 문제성 피부 위주로 하고 있고요. 페이스 위주로 하고 있어요. 제가 그 전에 필 엑스퍼트도 들었고 이제 CIVASAN 제품으로 임상이 너무 잘 나온 것도 있었기 때문에 계속 주문량이 늘어났고 매출도 많이 늘어서 이럴 거면 그래도 전문점을 달아서 조금 더 다양한 프로그램, 프로그램으로 들어가야겠다는 생각으로 전문점을 달게 되었습니다. 어, 지금 사실 코로나 때문에 엄청나게 홍보를 하고 있지는 않아요. 그래도 여드름 고객이 두 배 정도는 늘어난 것 같아요. 그 많이 홍보가 되고 있고 임상이 되게 잘 나오고 있어서 많이 찾아서 오시는 것 같아요. 일단 문제가 되는 성분들이 안 들어가 있고 되게 그 부위별로 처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많고 다양한 피부에 맞게끔 타겟팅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문제없이 임상을 뽑아낼 수 있고 관리 처음 했을 때도 부작용 같은 게 별로 없어요. 일단 다른 브랜드 사용하는 것도 있는데 인, 인지도 면에서 조금 차이가 있고요. CIVASAN 같은 경우는 먼저 찾아가지고 구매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고 먼저 관리에 대해 많이 물어보세요. 이 관리는 어떤지. 그리고 다른 브랜드 같은 경우는 필링이나 이런 제품들이 뭐 다양하게 구분되어 있지 않은데 CIVASAN 같은 경우는 파나프솔이라든지 데미지 부스터라든지 그냥 피부에 따라서 피부 두께나 피부 상태에 따라서 다양하게 쓸 수 있어서 문제성 피부에 더 적합하게 들어갈 수 있어요. 일단 저는 데미지 부스터가 굉장히 재밌고 좋아하는 관리이기 때문에 데미지 부스터랑 시조피린 합쳐가지고 시그니처 관리를 만들려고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걸 좀 더 잘 활용해보고 싶습니다.